퇴직하고 재취업 해보셨는지요? 해보셨다면 어떤 곳에서 일을 해보셨는지요? 먼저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바쁘시더라도 이 영상 끝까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60대 초반입니다. 퇴직한 지는 이제 4년이 조금 넘었고 제가 이전에 몸담았던 회사는 제법 알려진 중견기업이었습니다. 역사도 나름 깊고 그 회사 하면 이거다 하는 제품도 있을 만큼 고객들에게 두터운 신망을 받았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관리직으로 일했습니다. 신입사원 때부터 영업일을 쭉 하다가 과장 말년차부터는 현장 영업에서는 손을 떼고 영업부서를 책임지는 업무를 맡았지요. 제가 관리자로 임명받은 그 당시에는 나름 파격이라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회사가 아주 크지는 않았지만 생긴 지가 오래되다 보니 제 위로 선배들도 많았거든요. 여전히 가족 같은 분위기도 남아있어서 일종의 계급사회나 씨족사회처럼 최소한 부장은 되어야 관리직을 맡기는 게 관행처럼 돼 있었습니다. 운이 좋았던 것도 있겠지만 저 역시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밤낮 안 가리고 현장 쫓아다니기에 바빴지요. 그냥 그런 태도가 제 몸에 배어 있었습니다. 일단 일이 눈앞에 보이면 몸사리지 않고 뛰어들었습니다. 제 자랑하자는 것은 아니고 이게 다 저의 어릴 적 환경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완전 시골 깡촌에서 태어났습니다. 강원도 오지 산자락, 사람이라고는 몇 명 살지도 않는 그런 곳이 제 고향입니다. 집도 너무 가난했어요. 아버지는 특별한 직업이 없으셨고 어머니가 남의 집살이를 하시면서 어렵게 저희 사남매를 키우셨지요. 그러니 부모님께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었겠어요. 내 앞가림은 내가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고등학교도 진짜 겨우겨우 졸업하고 대학도 직장 다니면서 제 힘으로 번 돈을 가지고 야간에 다녔습니다. 제 나이 또래이시라면 아마 저와 같이 살아오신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도 그때는 그게 고생인 줄도 모르고 다들 그렇게 사나보다 싶어하며 살았습니다. 커서는 오히려 오지게 가난했던 제 어린 시절이 감사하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생활력 하나만큼은 끝내주게 자랐으니 말이지요. 제가 가만히 있으면 제 앞에 떨어지는 콩고물은 아무것도 없다 보니 뭐라도 하나 건지려면 무조건 열심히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직장 생활도 잘 마쳤던 것 같습니다. 낙오되면 안 된다는 생각으로 처자식들 생각하면서 한눈 안 팔고 지내다 보니 승진해서 누락된 적 없이 끝까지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회사를 나오게 된 이유는 전적으로 제 선택이었어요. 저희 회사는 원하기만 하면 60 정년을 채울 수 있었는데 어느 순간엔가 이제 좀 여유 있게 지내고 싶더라고요. 두 아이들도 다 컸고 경제적 준비가 아주 잘 돼 있는 것은 아니지만 와이프랑 둘이서 검소하게 살면 가끔 여행을 갈 정도는 되었거든요. 이건 역시 직장 생활하면서 안 입고 안 쓴 덕분입니다. 지금도 옷장 열어보면 제 옷이라고 해봤자 몇 개가 안 됩니다.
춥고 덥고 하는 날씨에 맞춰서 걸치고 나갈 수 있는 옷가지가 전부이지요. 어쨌든 이제부터라도 인생을 조금 즐겨볼 생각으로 회사를 그만뒀는데 미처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같이 놀 사람이 없더라고요. 제 친한 친구들은 회사를 다니고 있었거든요. 저만 회사를 먼저 나오다 보니 늘 혼자였습니다. 와이프랑 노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다른 사람들과의 만남도 갖고 싶은데 친구들을 도대체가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생활하는 시간대가 달라지다 보니 시간을 맞추기가 어렵더군요. 친구들은 한창 직장 다니느라 바쁜데 자꾸 만나달라고 하기가 눈치가 보였지요. 특별히 만나도 할 이야기도 없고요. 일단 제가 회사를 나오니 관심사가 달라져서 그런지 매번 겉도는 이야기하기가 일쑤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재취업을 했습니다. 저랑 친한 친구들이 퇴직할 때까지만 회사를 좀 더 다녀보기로 했지요. 놀아보니 좀이 쑤시기도 했고요. 다행히 재취업은 별로 어렵지 않았습니다. 아는 선배가 소개를 해주었는데 대기업 2차 하청업체에 부품을 납품하는 공장이었어요. 규모는 크지 않지만 매일 기계를 돌려야 하는 알짜 회사였지요. 거기서 저는 총괄 관리부장을 맡았습니다. 생산에 직접 관련된 일을 제외하고 두루두루 다 돌아보는 역할이었습니다. 일 자체는 어렵지 않았어요. 이전 직장에서 귀동냥으로 들었던 지식만으로도 충분히 업무는 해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왕 하는 거 좀 더 잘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러려면 공장 사람들과도 친해야 했습니다. 사무실에 있는 직원들하고는 매일 얼굴을 부딪히니 친할 기회가 많지만 라인에서 근무하는 사람들하고는 자리를 함께할 기회가 별로 없거든요. 흡연실이나 구내식당에서 마주치는 게 전부였지요. 먼저 말을 걸어보기도 했는데 왠지 슬금슬금 피하는 눈치더라고요. 약간 경계하는 느낌도 들고요. 그래서 언제든 상황이 되면 그 직원들한테 좀 더 다가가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랬던 당시에 그 일이 터졌습니다. 지금도 떠올리기조차 싫은 그때 그 일. 어느 봄이었습니다. 제가 그 회사에 출근한 지 3개월이 지난 시점이었지요. 그날도 어김없이 남들보다 일찍 출근을 했는데 사무실 직원들끼리 무슨 얘기들을 하고 있더라고요. 저에게 인사를 하는 둥 마는 둥 해서 딱 보아도 무슨 심각한 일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당연히 제가 물었지요. 그랬더니 직원 하나가 공장 기계가 멈췄다는 거예요. 물량 맞추려면 작업을 바로 들어가야 하는데 어찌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자기들끼리 할 수 있는 선에서 확인을 했지만 무슨 문제가 있는 것 같다고 기계 납품 회사에다가 연락을 해서 점검 나오라는 요청을 했다고 했어요. 그 소리를 듣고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명색이 나이도 많고 총괄 관리자인데 현장을 안 가본다는 건 말이 안 되지요. 당연히 바로 달려갔습니다. 몇몇 직원들이 멈춰선 기계 앞에 있더군요. 제가 상황을 묻자 방금 전 사무실에서 들었던 상황을 그대로 이야기하더라고요. 그 말 듣고 저는 여기저기 살펴보았습니다. 뭐가 잘못됐는지 먼저 육안으로 판단하려 했지요. 그런데 그 순간, 그 다음은 굳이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분명한 것은 저는 그 이후 꽤 긴 시간을 병원에서 지내야 했고 여전히 후유증에 시달리고 있으며 앞으로도 평생 과거와 같은 일상생활은 하지 못할 거라는 겁니다. 이후 치료도 치료지만 회사와 나라와 끈질기게 싸워야 했습니다. 산재 처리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 상처도 많이 받았습니다. 이거 받으면 저걸 받을 수 없고 그쪽 사정도 이해는 갑니다만 저의 형편과 비교하면 정말 말도 안 되는 보상, 솔직히 보상이라는 말도 안 맞긴 합니다만 여하튼 과정상의 고통도 대단히 컸습니다. 제가 왜 그랬을까요? 왜 제가 잘 알지도 못하는 기계 앞에서 나름 해결해 보겠다고 나섰던 것일까요? 저는 한 가지였습니다. 정말 그 친구들의 문제점을 해결해주고 싶었고 그래서 다시 들어간 회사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 싶은 마음, 그 마음뿐이었습니다. 그 순수한 마음 때문에 제가 안게 된 데미지의 크기는 이루 형용할 수가 없습니다. 선생님들, 그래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퇴직 후에 열심히 하는 것, 물론 좋습니다. 필요하지요. 하지만 어느 정도까지입니다. 일정 이상 범위까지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디 몸 좀 사리세요. 괜히 나서지 마시길 바랍니다. 특히 위험한 곳에서는요. 솔직히 제 취업한 직장에서 월급을 받으면 얼마를 받겠어요? 1,000만 원을 받겠어요? 500만 원을 받겠어요? 아니잖아요. 기껏 많이 받아봐야 300, 400 받고 안 그러면 200, 300 받는 곳에서 무슨 부귀 영화를 누리겠다고 그렇게 무작정 열과성을 다해야 하는지요. 1,000만 원 아니라 그 이상을 받아도 내 소중한 것과는 절대로 바꿀 수 없지 않을까요? 그것이 제가 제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 어렵사리 용기를 낸 이유입니다. 앞으로 저는 제 인생이 어떻게 풀릴지 도저히 예측이 안 됩니다. 일단은 건강부터 잘 추스르려 합니다. 선생님들께서도 부디 건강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